네, 선생님 결혼한 거 후회한 적 없으세요?
그런 걸 물어봐.
아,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돌이키고 싶은데 과거로 어떻게 돌아가냐?
아유 정말. 아유.
에, 어쩔 수 없이 산다 내가. 에.
어바웃 타임 영화 보니까 남자 주인공이 이렇게 하니까 과거가 바뀌더라고요.
어. 야, 진짜 신기하더라.
그지?
그거 영화니까 그러지.
그러게.
누가 이렇게 눈을 깍깍 눈다고 이게 과거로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이게 누가 이게 뭐 과거로 돌아가 이게.
하긴.
잠깐, 이게 애들이 어디 갔지? 애들아! 야 애들아! 어 뭐야 뭐야?
여보.
자기야.
<laughs> 선생님.
야 니, 니, 주, 니네 뭐 하는 거야? 준수, 잠깐만, 이게 진짜 가, 그러면은 지민이가 보면은 내 와이프는 그럼 내 윤서인가?
저희 부부잖아요. 왜 그러세요?
윤 윤서 내가 그럼 나래랑 <laughs> 윤서야!
여보!
이 뭐야, 왜 내 여보는 왜 안 바뀌었어? 이거 안 되겠다, 다시 바뀌어. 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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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어, 다시 바뀌었다. 자 이번에 자 얘들아, 얘들아, 준수랑 나래랑 결혼했구나. 아유, 준수 나래 너무 잘 어울린다 니네.
여보 미안해요.
어, 죄송해요 선생님.
나 미안해. 아, 나, 내가 그때 술을 잘못 마셔. 여보, 여보 미안해.
뭐야? 아니야, 니네들 부부야.
여보 미안해.
죄송해요 선생님. 니네들 부부야.
아, 미안해.
나한테 지금 걸린 거야. 안 돼, 안 돼. 이번에 확실하겠지?
여보.
지민이, 지민이, 내가 내가 지민이랑 결혼했어.
여보.
여보 빨리 나와봐.
여보.
그래. 뭐야, 왜 네가 나와?
여보, 나야. 당신 와이프 나래.
아니요, 목소리만 지민이로 바뀌었구나. 어이구나. 안 되겠다, 돌아가겠어.
적당히 적당히. 몇 번을 맞춰주는 거야 지금. 이럴 거면 똥을 싸 진짜.
아우,
아유 정말.
어?
아우 힘들다 힘들어.
애들 다 맞춰주는 거 아니야.
아유 선생님.
지금까지 다 장난이었어?
아유 힘들어.
왜?
아이, 난 몰래 카메라인지도 몰랐네.
아.
아유, 됐어.
진짜 더러워 죽겠어 진짜 아주.
아이고.